자, 미적분 27번이고요. 여러분, 이 문제가 그 다변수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다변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이 사각형 ABQP의 넓이를 세타로 작성할 수 있고 그거 하라는 거예요. 실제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서 이제 그것만 좀 잘 하시면 되고요. 작성하고 세타를 미분하고 그냥 세타에다가 A 대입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문제의 시작은 자, 평행한 선이 있고요. 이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는 건데 그 전에 여러분 이 A의 상황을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그죠? PA, 자, AP, BP의 길이비가 1대 3으로 줬어요. 그러니까 요게 뭐 써볼게요. 3, 뭐 여기 1대 3이니까 이 K면 3K 이렇게 줬습니다. 그래서 요게 BP가 여기 있죠. 요게 이제 3K라고 줬어요. 그죠? 여기서 좋은 게 있습니다. 그죠? 우리 지름이 2이기 때문에 요게 수직임을 표현하는 게 아주 중요한 문제였어요. 이제 우리는 이 순간에 이 A인 순간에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이 탄젠트 A가, 자, A는 세타 값이었어요. 이게 세타에 대한 어떤 특정 상수 값이고 요게 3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요것분의 요게 3이니까 세타가 A가 됐을 때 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좋죠. 그죠? 충분히 이 A에 대해서 3이면 룰을 10 나오니까 뭐 sin A나 코사인 A 값을 다 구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자, 이제 열심히 세타를 가지고 이 넓이를 작성하면 돼요. 그죠? 우리 이런 거 2에다가 자, 요 길이가 이제 실제로 뭐 나오죠? 2 심지어 2 사인 세타입니다. 그러니까 3KK를 쓸 필요도 사실은 없었던 거예요. 그죠? 이거는 뭐냐면 2 코사인 누구죠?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자, 2 코사인 세타, 자, 2 사인 세타. 이게 이제 이쪽 위쪽 길이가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윗변의 길이를 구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 두 개를 구해서 더한다고 생각하면 더 힘들어져요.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사다리꼴 넓이 공식을 쓰는 게 좀 더 낫죠. 그래서 저는 뭐 하고 싶냐면 내립니다. 내려서 자, 이 길이, 요 쪼매난 길이, 요게 2 코사인 제곱 세타가 만들어지죠. 다시 한번 코사인 세타를 곱하는 거야. 그제? 아, 그러면 요 등변이기 때문에 자, 요 위쪽 길이가 나오죠. 2에서 요 놈의 두 배를 빼면 되겠어요. 그죠? 두 배 뺍니다. 그래서 4 코사인 제곱 세타를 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구해보자. 자, F 세타를 쓰겠습니다. 넓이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요거 더하기 요거 하니까 4 빼기 4의 코사인 제곱 세타. 이건 사인으로 바꿀 수도 있겠다. 그죠? 아, 그리고 높이는 이렇게 다시 한번 해야겠다.
여기다가 다시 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2 코사인, 자, 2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그죠? 얘가 높이고 나누기 뭐 합니까? 2 하도록 할게요. 2는요, 이렇게 나누기 2 할 건데 2는 이렇게 약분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이제 정리 한번 하고 미분합시다. 4를 뽑을까요? 그리고 봐봐. 1 빼기 코사인 제곱 세타이기 때문에 얘는 누구죠? 사인 제곱 세타입니다. 그래서 걔랑 얘는 만날까요? 사인 3승 세타가 되고요. 자, 코사인 세타는 여전히 있는 것 같아. 그죠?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미분하고 세타로 미분하겠습니다. 세타에다가 저는 A를 대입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이제 해보자. 자, 앞에 거 3, 4, 12 사인의 제곱 세타입니다. 자, 그래서 3 내려와서 제곱 세타 했고요. 자, 속미분하면 사인은 코사인이니까 자, 뒤에 거랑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더하기 4 사인 3승 세타는 쓸 거고요. 코사인 미분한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너 마이너스로 바꿔주겠습니다. 사인의 4승 세타라고 쓰면 되겠죠. 자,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자. 자, 우리 뭘 대입할 거라고요? 그죠? A를 대입할 거라고. 세타 A 대입합니다. 그죠? A. 자, 2, 2A를 우리가 알고 있어요. 자, 해보자. 다 A 대입하면요. 답 낼게. 12 곱하기. 사인은 루트 10분의 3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제곱하면 10분의 3, 3은 9가 되겠죠. 자, 코사인도요. 10분의 1 될 겁니다. 제곱했으니까. 자, 뺍니다. 4에다가 5, 4승을 합니다. 자, 제곱이 요놈이었기 때문에 다시 제곱을 하면 100분의 81이 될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자. 자, 요거 이제 약분을 하겠습니다. 4, 32, 4, 5, 5, 25, 25. 그래서 25분의, 자, 25분의 3, 9, 27 하고요. 그죠? 자, 뒤에 건요. 오, 25분에 약분하면 마이너스 81이에요. 그냥. 그래서 요리 빼면 되겠죠. 그래서 25에서, 자, 80에서 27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4고요. 그죠? 요거 7이어서 54, 그러니까 마이너스 54. 요게 이 문제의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3번에 있는 것 같은데, 맞죠? 그죠?